한 서울의 카페에서 특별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. 가수 김호중이 갑작스럽게 등장하면서 그의 십칠 주년을 축하하기 위해 모였던 수천 명의 팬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. 김호중의 이 예상치 못한 출연은 세간의 관심을 한층 더 끌었고 이 행사를 더욱 화제의 중심으로 만들었습니다. 팬들은 그의 발걸음을 따라 카페로 모여들었고 그의 등장은 카페 안의 모든 이들에게 행복과 놀라움의 순간을 선사했습니다. 이 특별한 날, 김호중은 카페의 아늑한 분위기를 더욱 돋보이게 하며 그동안 공개되지 않은 새로운 노래를 선보였습니다. 이 노래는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인 어머니에 대한 그의 깊은 감정을 담고 있었으며 그의 음악적 여정만 아니라 가수로서의 꿈을 지원해온 그녀에 대한 특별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. 이 노래는 그의 어머니에 대한 사랑과 존경을 전하며 그의 음악적 열정과 진솔한 감정을 드러냈습니다. 행사에 참석한 무수히 많은 팬들은 이 기억에 남을 밤을 함께하며 뜻밖의 행운을 누렸습니다. 김호중의 스태프는 그의 깜짝 등장과 새 노래에 대한 비밀을 유지하기 위해 팬들에게 요청했으며 이는 전체적으로 신비로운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. 많은 팬들은 이 의외의 버스킹 행사가 김호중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생중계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이 사건은 팬들에게 영원히 기억될 특별한 순간으로 남을 것입니다. 김호중의 친한 친구이자 작곡가인 조영수는 김호중이 큰 무대에 서지 않아도 팬들의 열렬한 환영을 받고 있다며 이 밤이 그의 독특하고 매력적인 존재를 팬들의 마음속에서 재확인하는 시간이었다고 말했습니다. 김호중의 십칠 주년 기념일 밤은 단순한 음악 행사를 넘어서 팬들에게 이 훌륭한 가수의 따뜻하고 진실한 감정을 목격할 수 있는 값진 경험이 되었습니다. 이 이벤트는 김호중에 대한 다양한 예측과 기대를 불러일으켰습니다. 김호중의 팬들은 그의 미래에 대해 긍정적인 기대감을 품으며 그가 앞으로 새로운 프로젝트나 새로운 창작 단계에 들어설 것이라는 희망을 표현했습니다. 이 사건은 김호중의 음악 여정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는 독특한 순간으로 팬들에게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. 그의 음악에 대한 깊은 사랑과 열정은 팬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이 사건은 그의 음악적 발전과 성장에 대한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였습니다.